걔한테 계속 재등록을 하겠죠. 얘는 그러니까 운동을 하러 오는 게 아니라 데이트하러 가는 거야, 데이트. 에어 왔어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또라이트 제이윌 트레이너입니다. 운동하는 중에 썰이 하나 생각나서, 자, 여러분들 트레이너들은 정말 많아요. 남자, 여자, 나이 있으신 분, 어린 분 다양하게 있는데 뭐 재밌는 썰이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조금 야한 내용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요런 일도 있다라는 것만 여자 트레이너 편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사람들은 바른 거를 원해요. 근데 실제로 트레이너들 중에 유느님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? 많지가 않겠죠? 여자 트레이너분 중에 되게 열심히 하고 자기 몸매 관리하고 이런 분도 있는데, 원래 모태 날씬이 알아요? 모태 날씬이? 그러니까 얘는 원래 이제 잘 갖고 태어난 거야. 물론 그것도 있을 수 있어요. 뭐 노력을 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. 근데 몸매가 어쨌든 기깔나게 좋은 분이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매출 일 등을 합니다. 매출 일 등. 근데 여러 실제 이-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트레이너를 잘 거르시면 됩니다. 그 여자 트레이너나 남자 트레이너나 몸이 좋으면 헬스장에서 눈이 돌아가요. 우와, 우와, 몸 존나 좋다. 이 눈이 돌아간단 말이야. 근데 이거를 노리는 여자 트레이너도 있습니다. 여자는 여자분이 몸이 좋으면 one up이고요. 남자는 여자분이 좋으면 뭔가 성적 대상으로 이렇게 보게 돼요. 와, 존나 섹시하다. 와, 가슴 큰 거 봐봐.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. 일부러 그런 걸 노리는 트레이너도 있어요. 자, 어떻게 하냐면 보통 헬스장에서 여성 트레이너분들이 그냥 반팔티에 반바지 입고 수업을 보통 안 해요. 무슨 얘기냐면 레깅스에 아니면 뭐 직원복이라든지 레깅스에 브라탑이라든지 아니면 위에는 티 밑에 레깅스라든지 이런 어쨌든 운동복을 입는데 일부러 더 섹시하게 입어버립니다. 일부러. 어, 남자분들 환호하는 거 아니에요? 오! 일부러 브라탑도 짧고 가슴골이 다 보이는 거, 레깅스도 완전 딱 붙는 걸 입고요. 위에 속옷을 안 입습니다. How do you들이 다 보여요. 되게 민망하겠죠? 근데 일부러 그럽니다. 일부러요. 그 레깅스도 일반 팬츠는 안 입습니다. 티팬티를 이렇게 입어요. 좀 뭔가 어우 되게 좀 너무 너무 야하죠, 그죠? 자, 이렇게 일부러 합니다. 그러고서 헬스장을 돌아다녀요. 다 쳐다봅니다. 진짜 다 쳐다봐요. 뭐 일부러 앞, 남자들 앞에서 운동하고요. 그렇게 수업을 합니다. 일부러 일부러. 이게 운동이 좋고 말고가 아니라 그냥 눈이 갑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이랑 같이 피티 상담을 하잖아요. 그럼 남자들 눈을 둘 데가 없는 거예요. 뭔가 이쁘게 꾸몄어. 얼굴도 이쁘게 화장하고요. 머리도 세팅 다 해놓고 여기 막 이러고 막 레깅스 입고 쫙 빠졌어. 날씨는 이뻐. 그런 사람이 상담해요. 상담합니다. 어, 피티 좀 받아보세요. 이러면 남자들이 봤어. 어, 받아요. 웃기죠? 받으면 운동을 솔직히 열심히 시키는 게 아니야. 그렇게 받잖아요. 운동 열심히 안 시킵니다. 그런 분 되게 많아요. 잘 고르셔야 돼요. 내가 운동을 하러 간 건지 얘랑 데이트하러 가는 건지 그걸 알아요, 이 여성분이. 그래서 피티를 끊어요. 운동을 안 하고 노가리를 무지하게 깝니다. 수업이 한 사십 분, 오십 분 되면은 노가리를 무지하게 까요. 삼십 분은 뭐 데이트 뭐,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합니다. 그 남자는 좋아요. <laughs> 막 이렇게 피티를 받아요. 막 발렌타인데이다 무슨 데이다 하면은 뭐 향수 사다 주고 뭐 사다 주고 어 뭐 이러면서 걔한테 계속 재등록을 하겠죠. 얘는 그러니까 운동을 하러 오는 게 아니라 데이트하러 가는 거야, 데이트. 왜 내가 이런 이쁜 여자랑 언제 대화를 해보겠어, 이런 느낌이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걔한테 피티를 계속 받습니다. 이런 애가 매출 일 등을 찍는 사람도 있어요. 웃기죠? 운동이 아니야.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자분들의 회원이 많아. 그것도 사귀지도 않아. 근데 이 남자는 사귀는 줄 알아. 물관리, 어장관리라고 하죠. 그래서 관리를 합니다. 이렇게. 사귀는 건 아니야. 막 만나자고 연락 오겠죠. 쌤 끝나고 우리 뭐 술 한잔 해요. 막 이렇게 연락 오겠지? 어, 제가 수업이 바빠서요. 이렇게. 그렇게 해서 영업을 합니다. 장난 아니죠? 이렇게도 피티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래서 트레이너들 중에 욕먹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건데, 여자분 중에는 그렇게 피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특히 워너비를 따라서 운동을 제대로 하는 사람을 만날, 아니면 정말 운동보다는 영업, 돈, 이 사람을 어떻게 관리를 하는 이런 트레이너를 만나서 그냥 돈만 갖다 버리고 내 몸은 하나도. 그러니까 이 사람도 되게 웃긴 게 만족은 한다? 왜? 난 그동안 몸매 좋은 여자애랑 대화하면서 잘 지냈어. 설레는 마음. 이걸로 그냥 합당화를 해요. 왜? 운동은 어차피 힘들고 내게 아니야. 이렇게. 그럼 피티를 왜 받아? 받아요. 그래. 웃기죠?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받으니까 여러분들이 피티를 고를 때 저 같은 경우도 많이 말씀을 드리기는 하지만, 물론 그런 게 있어요. 영업적인 측면이니까 어떻게 그 사람 마음을 다 만질 수도 없고 그 사람 마음이 다 마음에 들게 할 수도 없겠지만, 일단 운동을 하고 건강을 찾는 게 먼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걸 다 넘어가다가 결론, 예전에 이랬고요 저랬고요 근데 지금 안 되겠어서 진짜 빼려고 왔어, 이렇게 돼요. 결론은. 피티 받을 때 이런 부분들 잘 조심하시고, 물론 남자분들 눈요기는 좋겠지. 아우 그래요. 여러분들 <laughs> 잘 고르셔가지고 피티 제대로 받고 그렇게 해서 건강한 몸 만들자고. 그래서 코로나라고 해서 지금 이 점 오 단계가 일주일이 연장이 됐기 때문에 전 또 백수 생활을 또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 지금 방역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얘 보시면은 또, 또 이거 소독 이거 또 해야 돼요. 이거 아시죠? 소독. 또 소독도 제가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-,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제일 트레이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거리두기 조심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너무 또 이렇게 헬스장이 문을 닫았다고 하지 마시고 밖에 천이나 이렇게 나가셔서 운동도 하시면 좋으니까 화이팅 하시고 건강 잘 챙기고 태풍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화이팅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! 피스!